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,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물결 어웨이크닝 말씀입니다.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. 할렐루야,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. 내가 평생토록 주님을 찬양하며 내가 살아있는 한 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. 너희는 힘 있는 고관을 의지하지 말며 구원할 능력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. 사람은 숨 한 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니 그가 세운 모든 계획이 바로 그날로 다 사라지고 만다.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고 자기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희망을 거는 사람은 복이 있다. 오늘 말씀 일 절 이 절입니다. 할렐루야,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여라. 내가 평생토록 주님을 찬양하며 내가 살아있는 한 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. 오늘 말씀 시편 백사십육 편을 기록한 시인은 찬양하라, 찬양하라. 내 평생 내가 살아있는 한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고백합니다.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을 찬양합니까? 누가 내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겠습니까? 삼 절 사 절입니다. 너희는 힘 있는 고관을 의지하지 말며 구원할 능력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아라. 사람은 숨 한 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니 그가 세운 모든 계획이 바로 그날로 다 사라지고 만다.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대단해 보이는 사람들, 또 힘있어 보이는 그 모든 것들도 결국에는 숨 한 번 끊어지면 다 흙으로 돌아가는 유한하고 허무하고 무능한 존재인데, 이와 같이 허망한 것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오 절입니다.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고 자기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희망을 거는 사람은 복이 있다. 우리는 내 상황이 힘들고 환경이 어려우면 찬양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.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찬양하지 못하는 것은 상황과 환경 때문이 아닙니다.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 내 인생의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내 눈으로 봤을 때 대단해 보이고 그럴듯한 것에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상황과 환경에 따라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시편 백사십육 편 십 절입니다. 시온아, 주님께서 영원히 다스리신다. 나의 하나님께서 대대로 다스리신다. 할렐루야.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역사, 만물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시는 분임을 믿고 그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다는 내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. 상황과 환경을 넘어 할렐루야. 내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
다 같이 묵상하고 기도합시다. 할렐루야. 내 평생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. 눈에 보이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찬양하지 않게 하옵소서. 만왕의 왕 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며 일상의 자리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하옵소서.